정답은 재원이가 바꿨으니까 재원이가 실제로 보여주세요. 자, <laughs> 이게 정답이었습니다. 자, 반장 나가세요.
바이바이. 바이바이. 안녕 얘들아.
자, 그리고 문 닫으세요.
들어보세요.
자, 세 가지가 바뀌었습니다. 찾으십시오.
너무하시네.
일 분 동안 몇 개 찾는가?
아니에요? 아니에요? 아니에요?
한 개, 정답.
이거 아니에요?
어, 두 개, 정답.
에, 우리 거 내 거 찾아와, 내 거.
정답은 재원이가 바꿨으니까 재원이가 실제로 보여주세요. 자, <laughs> 이게 정답이었습니다. 칠, 팔, 구, 십, 나가십시오. 그래도 좀 티나게 옮기세요.
내 학원 자리 바꿨어.
세 가지입니다. 찾으세요. 시작. 일 분. 자, 문 깍 닫으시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오케이. 세 개 시작입니다.